하나님의 말씀이 영혼의 양식이라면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하루의 시작을 말씀과 기도로 연다면 우리의 영혼은 날로 건강해질 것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이십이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의 말씀을 묵상하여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함으로 활력을 얻고자 합니다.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에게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내게 대하여 길한 것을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것을 예언하겠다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북방 이스라엘의 악한 왕 아합과 남방 유다의 선한 왕 여호사밧이 아람과의 전쟁을 위해 서로 힘을 합했습니다. 외형적으로는 한 목적을 가지고 자리를 함께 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면에서는 서로 생각이 달랐습니다. 여호사밧은 아합과는 달리 계획은 인간이 세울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쟁에 임하기 전 하나님의 뜻을 확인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선지자를 찾았습니다. 이때 아합은 사백 명의 선지자를 데려왔습니다. 아합에 의해 소집된 선지자들은 한결같이 승리를 장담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언제나 신실했던 여호사밧의 눈에는 그들의 예언이 미심쩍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다른 선지자를 찾았습니다. 여호사밧의 의심 때문에 불려온 선지자가 미가야입니다. 그를 부르러 간 사신들이 미가야에게 다음과 같이 요청했습니다. 다른 선지자들이 다 길하게 예언했으니 당신도 그렇게 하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미가야가 원하는 대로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엔 아합이 진실을 말하라고 다그쳤습니다. 이때 미가야가 다시 왕에게 올린 대답이 본문 십칠 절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합과 여호사밧의 다른 시각을 보게 됩니다.
여호사밧은 거짓 예언을 구별할 줄 알았고 아합은 거짓 예언에 불안해하면서도 진실에 대하여는 귀를 막으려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나 하나님을 떠난 사람 모두 진실을 원합니다. 하지만 진실 앞에 서게 되면 어느 한쪽의 태도는 돌변하고 맙니다. 아합은 진실을 말하라고 다그쳐 놓고 막상 진실을 대면하자 진실과 거짓 대신 길한 예언과 흉한 예언으로 나누어 판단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길한 것이냐 흉한 것이냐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진실입니다. 진실이 무엇인지 안다면 미래의 불행을 예방할 수 있기에 흉한 예언이라 할지라도 약이 됩니다. 하지만 진실을 모른다면 아무리 길한 예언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우리를 불안하게 할 뿐 성공을 보장해 주지는 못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려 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진실을 대할 때에 불안합니까? 아니면 진실이 내 뜻과 다를지라도 감사함으로 받습니까? 우리가 성경을 진리라고 말하는 것은 성경이 내 뜻과 언제나 동일해서가 아니라 시대가 변할지라도 참된 것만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심으로 흔들림 없는 내일을 예비하시는 귀한 아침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